네, 안녕하세요, 홀샤입니다. 네, 오늘은 스노우보드를 이틀째 타러 오신 분과 같이 타게 돼가지고 홀샤 케어 한번 해드리기로 했어요. 오늘 같이 안전하게 타는 방법과 side slipping, 펜듈럼, 그리고 그 외의 거는 더 하실 수 있을 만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오늘 열심히 해주실 거를 기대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1인 촬영에 1인 케어를 해드리다 보니까 담을 수 있는 영상만 담아서 처음 스노우보드를 배우시는 분의 히스토리를 담고 같이 케어하면서 같이 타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으로 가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좀 더러워진 것 같아요. 자, 내가 스노우보드 타다가 넘어질 것 같아요. 어떻게 넘어지는지 혹시 아세요? 네, 앞으로 한번 넘어져 볼게요. 네, 그렇게 하면 손목이 방금 보면 무릎에서 한번 땅 하고 손목을 딱 했잖아요. 그러면 내 몸무게의 절반 가까운 거가 손목에 다 가요. 자, 넘어지면 이렇게 꽉! 그죠? 그러면 내가 팔에서 미끄러져 나가니까 미끄러지면서 내가 어느 정도 충격이 분산이 됐고 온몸으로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충격이 훨씬 덜하죠.
넘어질 때 손목을 짚는 게 잘못된 거예요.
네, 손목을 짚는 건 최소화해야 돼요. 이게 사람이니까 손을 대요. 근데 이게 뭐 특정 장소에서는 손을 대는 게 상관이 없는데, 아니야, 특정 장소는 상관이 없는데 특정 장소가 아닌 상태에서는 내가 갑자기 넘어져 손을 대면 무조건 병원행이죠. 네. 그러니까 넘어질 때는 쫙! 가능한 무릎 꽝 찍는 것보다 무릎도 가능한 살짝 통 하면서 싹 앞으로 넘어져야 돼요. 가능하면. 자, 이해는 하셨죠?
네.
이거를 내가 머릿속으로 이해한 것과 확실한 습득이 아니더라도 이해한 것과 안 한 건 달라요. 이거 넘어지는 거 넘어질 때 한 번 배웠다고 해서 바로 되지 않아요. 결국은 우리는 또 잘못되게 넘어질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한 번씩 넘어질 때, 아, 손을 짚는 것보다 몸으로 넘어져야지, 쫙 미끄러지듯이 넘어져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 한 것과 안 한 거가 꽤 차이가 커요. 자, 이제 스케이팅이라는 걸 배울 거예요. 내가 보드를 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스케이트 탈 때 보면 스케이트보드 아시죠? 네. 스케이트보드 한쪽 발을 올리고 뒷발로 이렇게 밀잖아요. 뒷발로 밀죠. 이거 똑같아요. 한쪽 위에서 내려올 때는 두 발을 다 묶는 게 스노우보드지만 여기 평지에서 항상 다 풀고 걸어 다니기에는 너무 멀죠. 그래서 우리도 스케이팅이란 걸 합니다.
한쪽 발만 한번 묶어볼게요. 스케이팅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쪽 발을 이쪽에 놓고 이렇게 미는 방법과 발을 이쪽에 놓고 여기 뒤쪽에서 이렇게 미는 게 있어요. 저는 이쪽이 편해서 자주 하는데 양쪽 다 한 번씩 해보세요. 어떤 게 더 편한지.
귀여워.
그 뒤가 더 편하죠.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자, 그러면 스케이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천천히 가는 방향을 보면서 천천히. 그렇죠. 근데 자꾸 왼쪽으로 가려 하잖아요.
네.
자기가 보는 방향도 중요한데 내가 어깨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몸이 비틀어져 있어요.
네.
근데 이 노즈 방향과 어깨 방향을 맞추면 그 방향으로 가요.
아,
자, 어깨를 노즈 방향과 같이 맞추면 가보세요. 예.
오, 먹고 가요.
예, 그렇죠. 그게 내가 시선하고 이 어깨가 내 몸에 전체적으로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드를 탈 때는 내가 발로 타는 게 아니라 상체로 탄다는 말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이렇게 내가 바라보는 곳과 어깨가 같이 가주면 그곳으로 가요. 근데 방금 체감을 하셨으니까 금방 익히실 거예요. 한번 올라와 보실게요, 이제요.
네.
자, 그렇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보면서 내가 엑셀을 많이 들고 적게 주고에 따라서 속도가 컨트롤이 되는 걸 느끼시죠? 네, 맞아요. 천천히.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왼발에 살짝 힘줘보세요. 왼발에 살짝 왼쪽으로 오죠? 자, 다시 양발 같이. 자, 오른발 살짝 힘줘보세요. 오른발. 자, 양발 같이. 왼발에 힘줘보세요. 왼쪽 살짝 가죠? 양발 같이. 오른쪽, 오른발에 좀 힘줘보세요. 자, 멈추고. 왼발하고 오른발에 힘이 들어가니까 내가 그쪽으로 가려는 게 느껴지죠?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경사가 있는 상태에서 이쪽에 힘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방금 왼쪽 올 때 좀 불안하셨죠?
네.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왼쪽을 하는데 왼쪽을 보신 건 맞는데 이렇게 왼쪽을 누르는데 이 왼쪽 아래를 봤어요. 내가 볼 때 아래를 보면 고개가 내려가잖아요. 앞에만 이렇게 무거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쪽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왼쪽을 봤다. 그러면 이렇게 가고자 하는 방향을 봐야 돼요.
그렇죠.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보셔야 됩니다. 왼쪽에 발만 힘준다는 느낌보다 약간 살짝 짝다리 짚듯이 몸을 이 골반 쪽을 살짝 이쪽에 주세요. 골반 쪽을 살짝 이쪽에. 약간 몸을 약간 그쪽에 살짝 기울여서, 기울인다고 해서 몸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직하강은 뭐예요? 앞으로 쭉 가는 거죠. 사활강은 뭐겠어요? 대각선으로 쭉 가는 거예요. 대각선 쭉 가는 건데, pendulum은 너무 속도로 붙이는 것보다, 물론 그것도 pendulum이 아닌 건 아니지만 가능한 하나 옆으로 멈출 때는 앞을 보면서 side slipping. 자, 해보세요. 네, 그렇죠. 이제 멈추고 side slipping. 자, 왼쪽. 그렇죠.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오른쪽으로. 그렇죠. Side slipping 앞에 보면서. 자, 옆을 보세요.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오른쪽 보세요. 아예 보세요. 아예 오른쪽. 리프트. 그렇죠. 스톱. 자, 그죠? 자기가 바라본 방향으로 몸이 틀어지죠? 네. 왼쪽으로 저 보시고, 저 보시고, 그렇죠. 자, 스톱. 자, 오른쪽으로 저기 보시고. 저쪽 보세요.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봐요. 그렇죠. 그죠? 원래 혼자 저번에 했을 때는 몰랐잖아요. 저기를 앞으로 가니까 무서우니까 앞에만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더 가요. 자, 앞을 보세요. 앞을 보시고 직각을 살짝 해보세요. 예, 이제 왼쪽 보시고 저 보시고, 자, 그만. 자, 저 보시면서 오세요. 자, 저 보시면서 오세요. 자, 아이고, 다시 일어나시고.